이왕이면 아들 너무 좋지. 그지? 이왕이면 아들 너무 좋지. 뭐, 내도 딸을 키우지만도 딸은 키울 때 키우고 너무 키우고
아,
나랑 같이 계속 여행 다녔으면 좋겠다. 그런 건 아니시죠?
여행을 안 그래도 장기를 가는 거야. 손주 며느리를 바라야지.
어떤 손주 며느리를 원하세요?
그거는 내가 마음대로 이름 못 지어요.
아, 네네네.
그건 내 마음대로 이름 못 지어요.
음.
정이총각 하고 서로 딱 맞아 해가지고 아무저나 그거 해지 그런 거 아니라 그건.
아, 전적으로 이제 손주분에게 맡기시겠다는 거죠.
<laughs>
나는 참여 안 하겠다 그런 거죠.
그렇지요.
네.
그래 그 당당하게 저 내가 키울 때 걔도 가스에도 뭐 저거 신랑 같이 제일로 잘 살고 아들 손이 할머니가 하는 거 보고 살아요.
아, 네네네.
<laughs> 그래요.
저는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거든요. 지구들이 잘 살면 된다 그 얘기.
<laughs> 맞다 아닙니까?
네네네. 네.
맞지요?
네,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
그 말이 맞지요?
네네.
이왕이면 아들 너무 좋지. 그지? 이왕이면 아들 너무 좋지. 뭐, 내도 딸을 키우지만도 딸은 키울 때 키우고 너무 키우고.
아,
이제 제가 사적인 질문인 같아서 좀 망설이고 있었는데 그 숙소 중에서 다니시면서 할머니 분들이나 또 손자가 같이 묵은 숙소가 그냥 뭐 이름난 좋은 호텔도 있겠지만 혹시 그냥 일반 가정집에서 약간 조금 뭐 레지던스처럼 이렇게 개량했다 그래야 되나? 그런 요즘 도시재생 지역이나 있는 그런 숙소를 이용해 보셨는지, 그런 게 또 어머님도 좋아하셨는지 그게 궁금하고요. 또 한 가지는 제가 얘기를 들으면서 아까 그 도와주시는 분들에게 고마움의 표시를 위해서 뭐 선물을 이렇게 키트를 준비한다고 하셨잖아요. 그래서 그게 되게 좀 감동으로 와서 닿았어요.
음.
그때 그 사실은 호의가 계속되면 당연한 걸로 생각하기 쉬운데, 아, 어떻게 젊은 분이 그거를 고마움은 알아야 된다고 생각했는지. 그런데 그 궁금한 것은 그때 그 키트를 준비하고 줄 때에 할머니도 그에 대해서 똑같이 동의를 하셨는지 좀 아깝다고 <laughs> 하셨는지, 네, 그게 궁금했습니다.
어. 아, 네네네. 그 먼저 처음 질문, 그러니까 그 집이 마음에 그 숙소가 그 글램핑장만 아니시면 돼요. <laughs> 네. 얘기하시면 됩니다.
아, 지금 어떤 취지로 그렇게 질문하신지 100% 이해했거든요. 근데 제가 할머니랑 가능하면은 1박 2일 이렇게 묵으려고 안 해요. 가능하면은 당일치기로 하려고 하는 게 일단 피곤합니다.
아,
자기 본인이 이제 맨날 자던 곳이 아니라 아무리 좋은 호텔이고 푹신한 곳 간다 해도 깊게 잘 못 드시더라고요.
음, 어,
그래서 제가 이제 숙소 지역에는 제가 막 그렇게 인사이트가 많진 않지만 시도는 해봤거든요. 뭐, 그러니까 옛날 가정집을 좀 개량해가지고 요즘에 되게 깔끔하게 잘 나오잖아요.
음,
그리고 뭐 요즘에 또 인피니티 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이제 나름 인스타그램 이런 구독자들이 팔로우 분들이 좀 많다 보니까 그런 이제 그런 숙박업 하시는 분들이 연락이 오세요.
네네네네.
저희 한번 이용해 달라고. 또 저는 또 그만큼 게시물을 올려드려야 하는데 근데 그걸 하면서 장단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예쁘고 감성 있어 보이지만 실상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, 그러니까 우리 단점을 찾자면 항상 있었던 것 같고, 제일 그냥 저는 안전이죠. 안전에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데, 예를 들면 그냥 우리는 그냥 막 계단 같은 거를 그냥 조금 턱이 높아도 오르는데 할머니는 턱이 조금만 높아도 엄청 힘들어 하시거든요. 그리고 무게 중심이 항상 앞쪽으로 쏠려, 허리가 구부러져 있다 보니까 쏠려 있다 보니까 뒤에서 안 받쳐주면 언제 자빠질지 몰라요.
네네네.
그 한 번 자빠지면 우리는 그냥 탁 짚고 일어나면 되는데 할머니는 크게 다치시거든요. 그래서 항상 그런 부분에 좀 예민해져 있고, 특히 모서리 뾰족한 거 이런.